한국 선수 황대헌을 뒤따라 앞서 나갔고 좋은 성적으로 경기를 완주할 수 있었습니다. 2022 베이징 동계올림픽 첫 금메달을 한국 선수단에 안긴 황대헌 강원도청의 뒤를 이어 은메달을 딴 캐나다의 스티븐 뒤부아는 이같이 말했다. 지난 9일 중국 베이징 캐피털 실내 경기장에서 열린 쇼트트랙 남자 1500m 결승에서 황대헌은 2분 9초 219의 기록으로 스티븐 뒤부아 캐나다 2분 9초 254, 세묜 옐리스트라토프 러시아 올림픽위원회 2분 9초 267을 제치고 우승을 차지했다. 레이스 초반 뒤에서 기회를 엿보던 황대헌은 결승선 9바퀴를 남기고 아웃코스로 거침없이 추월, 1위로 올라선 뒤 자리를 내주지 않았다. 황대헌을 악착같이 쫓아 아웃코스를 따라간 뒤부아도 2위로 결승선을 통과했다. 미국 CBS와의 인터뷰에서 스티븐 뒤부아는 10명이나 되는 훌륭한 스케이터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최선을 다했고 좋은 스케이트를 탈 수 있도록 함께한 모든 경쟁자들에게 감사하고 싶다고 했다. 이어 그렇게 많은 스케이터와 함께 타다가 실수를 해서 밀리면 기본적으로 끝이라며 나는 내가 앞쪽에 있어야 하고 보호받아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가장 쉽게 앞으로 가는 길을 찾았다.